모짜렐라 치즈와 체다치즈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1. 모짜렐라 치즈는 신선치즈로 분류되고 체다 치즈는 숙성 치즈입니다. 2. 모짜렐라 치즈는 일반적인 제조 공정에서 열을 가해 늘어나는 성질을 만들게 한 반면 체다 치즈는 치즈 커드를 사각형으로 나누어 쌓아 유청을 빼는 체다링 공법을 이용하여 만들어서 체다 치즈이고 특유의 노랑색소를 첨가하고 숙성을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나겠네요. 3. 모짜렐라는 유연하지만 체다는 늘어나긴 하되 바로 부서지죠. 4. 단지 전통적 공법의 차이, 그리고 숙성의 기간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